할렐루야!
오늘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 이 좋은 날에 교감하며 교통하면서 하나님 앞에 마음껏 찬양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빗물이 눈물이 되어 시냇물이 되고 강물이 되어 바다를 이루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영광을 받으십니다. 저는 세이브 코리아 네, 여러분들이 세우신 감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경남지방경찰청 정법연합회를 맡고 계십니다. 대표장께서 다음에 이 집회가 나라를 대한민국을 지키는 집회가 되도록 헌신하는 우리 소정모 목사님, 세이브 코리아 대표 목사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용기를 주실 것입니다. 그 다음에 김정민 목사님께서 놀라운 교회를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목회자로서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은 살아있고 좌우에 나타났던 법문에 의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을 찔러 쪼개는 생명의 말씀을 전해드릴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시화운동본부를 이끌고 있는 우리 이경훈 목사님께서 통성으로 기도할 때에 부르짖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축도로 이경훈 목사님이 이 시국 기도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세이브 코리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저희들이 이 민족의 성지 광주 민주주의를 끌어낸 이 금남로 거리에서 민족을 위한 구국기도를 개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진심으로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저희들이 이곳에 모인 것은 현재 우리 민족에 직면한 심각한 국정 상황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 위하여 모였습니다. 우리 국민들과 정치인들에게 분별력과 통찰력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간절히 원하옵기는 이 나라에 썩고 보인 모든 부정부패와 부정한 것들이 모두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나라가 바로 서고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들이 개인의 이익이 아닌 국민의 안정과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헌신하게 하시고 청렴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국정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안정과 모든 일을 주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주인 우리나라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나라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사회에 망연하는 지역과 이념의 갈등을 해소되게 하시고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문화로 자리 잡게 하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회문화, 종교길이까지 각자의 맡겨진 주님께서 잘 감당하게 하시고 오늘 구국기도에 모인 시종을 주님께 의지합니다. 모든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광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토요일이지만은 이렇게 많이 출근해서 도와주고 있는 우리 경찰분들께 격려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 계단 밑에 빌딩 밑에 있는 분들에게 안전을 위해서 몇 번이나 당부를 해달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 주시고, 지금 뒤에 세 번째, 두 번째 스크린까지 다 찼는데 두 번째, 세 번째 스크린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오지 마시고 그 뒤에 스크린도 끝까지 잘 들리니까 뒤에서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광주 시민 여러분들, 전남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 몇 가지 부탁을 드리고자 여기 왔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라고 하는 이 귀하고 놀라운 체제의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좌파나 우파의 문제가 아니고 동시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너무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지금 민주당은 다수당을 이용해서 29번이나 탄핵을 눈도 깜짝하지 아니하고 했으며 아직 신문을 시작하지 않은 사람도 탄핵을 시켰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 동서고금에 한 번도 없던 일이었습니다. 이재명은 자신을 수사하는 검사와 검찰 지휘부와 지휘부는 물론이고 자기를 감사하는 감사원까지 전부 다 탄핵을 시켰습니다. 자기의 생존을 위해서 역사상에 없는 일을 하고 지금도 대통령 권한 대행을 자기들 입맛대로 하지 않으면 탄핵을 시키겠다고 대낮에 협박 공갈을 하고 있습니다. 인권위가 대통령에게도 인권을 보장하라고 하자 인권위도 탄핵시키겠다고 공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행태를 볼 때 이재명이 권력을 잡으면은 히틀러보다도 저 중국의 시진핑보다도 더할 사람이기에 그것을 막고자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사법적인 리스크가 있는 이재명은 만약에 정권을 잡게 된다면 법을 개정해서라도 영구 집권할 가능성이 99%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나 뻔하기 때문에 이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역사에 없는 29번의 탄핵은 정말로 기네스북에도 올라갈 있을 수 없는 일을 저 민주당과 이재명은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저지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좌파나 우파나 어떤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고 반드시 이것을 지켜서 자유민주주의 체제 아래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제 이 기회를 잃으면은 더 이상 우리에게는 기회가 없을 것입니다. 히틀러를 막지 못했던 독일은 8천만 명을 죽였고 독일 청년들도 700만 명이 전쟁터로 끌려가서 히틀러의 명령을 해다 죽었습니다. 여러분 홍콩을 보십시오. 그렇게 자유로운 나라도 한번 자유를 잃어버리게 되니까 SNS 문자 하나도 보낼 수 없는 이런 독재 국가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이 나라를 구할 사람은 광주 시민밖에 없습니다. 광주가 일어나야 대한민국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광주가 일어나야 대한민국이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재명을 꾸짖어 주시고 여러분들이 이재명을 손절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재명이 광주 시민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종아리를 걷어서 회초리라도 때려서라도 이 모든 것들을 막아야 되겠습니다. 막말을 일상으로 달고 다니는 정청래도 종아리를 회초리로 때려서 더러운 망나니를 짓을 못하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김대중 대통령 같았으면 이런 민주당을 그냥 두었겠습니까? 지금의 민주당이 김대중 대통령이 세운 그런 민주당 맞습니까? 자기를 바다에 빠뜨려 죽이랬던 사람들조차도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위해서, 국민이 하나 되기 위해서 용서했던 분이 김대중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유민주주의를 완전히 물에 빠뜨리고 넘어뜨리려 하고 있는데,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웠던, 투쟁해왔던 광주 시민 여러분, 이런 저질 사이비 위장 세력들을 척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재명은 자기 하나 살고자 국가를 아작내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려면 사람과 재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대통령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을 탄핵 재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대통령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을 탄핵시키고 재정을 빵본으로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극악무도한 이재명이가 죽어야 대한민국이 산다! 이재명이 죽어야 대한민국이 산다! 광주 전라도 시민이 아니면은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나라를 살려야 되고, 저 민주당과 이재명은 광주, 전남, 전라도 여러분들을 믿고 저런 망나니 짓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막아줘야 될 것입니다. 우리 각자는 신념은 다르고 분야는 다르고 사상은 달라도 우리나라를 세웠던 앞서는 지도자들은 나라를 사랑했고 국민을 사랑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우리에게 자유민주주의를 가져다 주었고, 박정희 대통령은 우리를 배부르게 했고, 김대중 대통령은 우리에게 민주주의의 소중함을 알려주었습니다. 이런 위대한 지도자가 있는 이런 나라가 전 세계에 몇 개나 있겠습니까? 이제는 서로를 인정하고 하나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픔을 겪고 견딘 광주 시민 여러분이 마음의 문을 열고 대한민국을 안아주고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갈기갈기 찢긴 대한민국이 하나가 될 것입니다. 저 국회의원들과 정치인들을 보십시오. 당에서 바퀴를 뽑아도 된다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경상도, 전라도, 광주 정치인들이 반발을 이상과 이런 못된 정치인들은 퇴출시켜야 할 것입니다.
민주당 교육원 연수원장 박구윤도 함께 분리수거에 넣어서 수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나라의 발전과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만 뽑아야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일부 정치인들의 살겠습니까? 경상도든 전라도든 광주든 이간질을 시키는 자들을 몰아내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건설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헌법재판소는 우리가 헌법 독재소가 되었습니다. 사법부에 편향된 사상 동호회가 되어서 법도 무시하고 국민도 무시하는 인민재판소같이 되었습니다. 자기들이 만든 법도 절차도 무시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판결도 이렇게 하니 일본 국민들이 잘못 걸리면 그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해도 우리가 어디에 호소를 하겠습니까? 대통령 위에, 국민 위에, 헌법 위에 인민재판소가 있는 느낌입니다. 오늘 여러분, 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까? 왜 우리가 윤석열의 석방을 외칩니까? 우리 각자 개인이 윤석열 개인이 좋아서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 우리가 윤석열을 알았다고 이렇게 나와서 목창도 더워서 윤석열을 석방을 외치겠습니까? 여러분, 왜 윤석열은 탄핵되기 전보다도 지지도가 더 나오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나라가 이재명과 민주당 때문에 자유민주주의가 종말을 고할 것 같은 위기감 때문에 이 나라가 중국이나 북한이나 홍콩처럼 전체주의 국가가 되는 위기감 때문에 나온 것입니다. 불법적인 절차로 이루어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막아야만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윤석열의 이름을 부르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지금은 좌파, 우파, 진영의 문제가 아님을 기억해 주십시오. 만약 김대중 대통령이 윤석열의 처지였다면 광주 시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울분을 토할 것입니다. 이거는 누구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자유가 지켜지느냐, 자유를 잃어버리고 전체주의 국가.
가겠느냐? 법을 개정해서 영구 집권하는 독재 체제 아래 사는 것보다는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저와 여러분들이 목청을 높이고 외치다가 죽는 날이 있어도 저 북한처럼 중국처럼 자유 없는 세계에 사는 것보다는 오늘 이 맨땅에 얼어서 질병에 걸린다고 할지라도 우리 한 몸이 여러 가지 고발 고소를 당해서 어떤 불이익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저 전체적인 국가보다는 더 낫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들은 역사의 약속 노래를 꺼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역사는 광주를 잊지 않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광주를 잊지 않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새로운 나라가 될 것입니다. 자랑스러운 민족이 될 것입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파이팅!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파이팅! 국민 여러분, 힘내십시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다시 한번 파이팅! Save Korea 파이팅! 하나님이여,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외침과 우리의 울분을 통해서 이 나라는 바로 서게 될 것이고, 마지막으로 2030 여러분, 이재명이가 25만원씩 나눠주고 100만원씩 나눠주겠다고 하는 것에 절대로 속으면 안 됩니다. 개, 돼지 취급하고 사료 주는 것과 동일합니다. 넓적넓적 받아먹으면 여러분들은 빈땀 위에 섰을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빚이가 1000조가 넘습니다. 2030 여러분들은 30대가 되는 순간에 이렇게 빚을 지고 있는데, 이제 국가에 빚을 내어서 이렇게 기본소득을 주고 이짐 쓴다고 좋아하면은 여러분들은 빚에서 영원히 헤어날 수가 없을 것입니다. 2030 여러분들, 이제 이 나라는 여러분들의 나라입니다. 미래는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을 가로막는 이재명을 탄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재명은 감옥으로, 헌법재판소도 해체하라. 더불어민주당은 각성하라. 이상입니다.
오늘 빛고을 광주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흘러넘칠 줄로 믿습니다. 아만의 궤계로 이스라엘 모든 민족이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결단을 하고 수산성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에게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자기도 함께 금식하며 기도할 테니 3일 동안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철저하게 금식하며 결사적으로 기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바로 에스더의 그 요청에 유다인들이 3일을 함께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결국 이 기도가 응답되어 이스라엘은 학살의 위기에서 건짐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처럼 대한민국의 역사에도 수많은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 위기 가운데 에스더와 같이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1975년 베트남이 공산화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한국 차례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했습니다. 제2의 석유파동이 일어나 경제는 휘청거리고 북한에서는 대남 공작을 펼쳐 지금처럼 간첩들이 곳곳에서 활약했습니다. 지구, 좌익, 주사파 이 모든 세력들이 출동하는 가운데 박정희 대통령은 암살까지 당했습니다. 바로 그때 대한민국이 일어났습니다. 한국 교회가 일어났습니다. 애국 그리스도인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한 대대적인 금식.